근데 누구인데?
투애니원이 뭐 유행하는데? 내가, 내가 제일 잘 나가는 모르나?
태연인가? 태연이가?
아니, 그, 누구, 손담비하고, 아, 손담비가 아니고, 박, 박산다라박하고,
어. 싸, 산다라박은 안다, 산다라박은.
아, 있어, 애들. 네 명. 그래, 산다라박하고, 박, 박봄.
음. 박, 박봄?
어, 박봄.
그 개그맨 아이가? 남자 아이가?
여자 박봄 있다.
아, 박봄, 여자, 박봄, 있나?
그 다음에 씨엘, 씨엘. 씨엘.
아, 씨엠 많이 들어봤다.
어. 그 다음에 공민지.
음.
맞지?
모르겠다.
맞아, 강양이 누나 맞아.
어, 공민지는 모르겠다.
그 아들이 얼마 전에 손흥민이가 그, 이제, 토트넘에서 마지막 경기 우리나라에서 했잖아.
음. 음. 몰라?
쿠팡 플레이에서 했거든.
어.
그때 그 축하 무대가 투애니원이었어.
음. 다시 합치는가 봐, 해체되다가.
돈 주면 해.
아, 하긴, 엊그저께 뉴스에 보니까는, 반장님 봤, 봤습니다. 그, 어, 엊그저께 뉴스 보니까는 에이치오티 여섯 명 모였다 그대.
아, 반장님 반갑습니다. 음. 다섯 명이다.
아, 다섯 명.
어, 원래 내가까지 여섯 명이었는데, 내가, 내가 출근해야 돼가지고 못 가게 됐다, 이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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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 빠졌구나.
어.
이게 완전체 모였다 그대. 니 빠지면 완전체 아니잖아.
음.
어, 그렇지, 거 맞지?